참 예수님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는 지현동 성당 보좌신부로 있는 김용찬 프란치스코 신부라고 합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성령의 현존을 느끼며 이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은 복음으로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거짓 맹세를 해서는 안 된다. 내가 맹세한 대로 주님께 해드려라 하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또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마라. 너희는 말할 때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하여라. 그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오늘 복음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때때로 어떤 말씀은 아주 시원한 물처럼 다가올 때도 있고 또 어떤 말씀은 불편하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저는 복음을 묵상하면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듣는 생각들 안에서 말씀의 의미에 대해서 궁금해지고 그래서 그 말씀을 더 많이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내 생각, 내 마음을 바라보는 것은 복음 말씀이 우리 아무 의미 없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저는 오늘 복음을 들으면서 부담감, 두려움 이런 단어들이 떠올랐습니다. 지금까지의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볼 때 율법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보는 이 발언들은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그렇게 지적하시고 이야기하셨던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의 모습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병자들을 고쳐주신 분, 힘겨운 짐을 진 사람들에게 당신께 오라고 하신 자비로우신 분, 또 죄에 대해서는 관대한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복음은 이와 다른 예수님을 보는 것 같아서 당황스럽고 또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저는 최소한 연옥행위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복음의 말씀과 성경에 드러난 예수님의 행동과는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이해가 가지 않는 복음들은 복음을 듣는 대상이 누구인지 찾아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에서 읽혔습니다. 마태오 복음의 특징 중에 하나는 구약 성경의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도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복음의 주된 내용이 바로 십계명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늘, 하느님 나라라는 표현이 아니라 하늘나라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하늘나라라는 표현은 유다인들이 하느님을 이야기할 때 하느님이라는 단어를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관습에서 유래했다고 봅니다. 또 지난번에 살펴보았듯이 오늘 예수님의 설교가 이루어진 장소는 산이지요. 그리고 여기에서 선포된 말씀에서 가장 자주 소개된 소재가 바로 율법입니다. 산과 율법을 합치면 떠오르는 구약 성경의 인물이 네, 모세입니다. 마태오 복음서의 저자는 아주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모세와 연결시킵니다. 마태오 복음서는 율법을 잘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 문화에 아주 익숙하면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이른바 유대계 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이란 무엇일까요? 유다인들에게 율법은 토라라고 불리는데 이 말은 던지다, 손을 뻗어서 가르치다 라는 호라에서 파생된 단어로 알려져 있습니다. 좁은 의미로는 법 조항이 담긴 모세오경을 뜻하기도 하고 넓은 의미로는 구약성경 전체로 이해했습니다. 토라는 단순한 법전이 아니라 가장 우선적으로 하느님의 가르침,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탈출한 것처럼 이제 그 탈출한 사건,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그 사건을 기억하는 의미의 율법이었습니다. 이 율법이 곧 하느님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율법을 십계명에서 아주 세부적인 항목으로 법학문을 나누고 연구한 사람들이 율법학자이고, 또 이렇게 만들어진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한 사람들이 바로 바리사이들이었습니다. 그 시작을 보면 굉장히 순수하고 굉장히 열정적이고 하느님 뜻에 맞는 것처럼 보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율법이 점점 실생활과 동떨어지고 본래의 율법 의미, 하느님을 만나는 그 기쁨보다 어느새 율법학자는 법조문에 너무나 얽매여서 그 율법 자체를 옹호하기 시작했고, 또 바리사이들은 이 율법 안에 담긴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를 잊은 채 형식만 남은 율법을 기계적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당 상황 안에서 마태복음서의 저자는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율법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예수님을 통한 새로운 율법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복음의 형식 안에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에 나타나 있는 것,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신 분이라는 것. 전체 뒤에 율법서를 해설하는 아주 전체 큰 주제입니다. 그리고 그 예들로 각각 율법의 조항들을 하나하나 열거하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에 있어서 일정한 형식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뭐라고 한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율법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모습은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법이 제시되고 있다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새로운 법은 기존의 율법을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당신을 통해 더욱더 완벽하게 완성되게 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어떤 방식이죠? 바로 심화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복음 내용을 보면 살인에서 시작해서 이 살인의 가장 근원이 되는 화에 대해서 적용 아래에 놓습니다. 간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간음이라는 행위뿐만 아니라 음욕이라는 그 행위의 가장 원천이 되는 그 마음에 대해서 율법으로 정해 놓으신 것이죠. 달리 말하면 쓰여진 것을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하나 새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상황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에 관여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복음의 구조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지식들을 종합해 볼 때 예수님께서는 법이라는 테두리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법을 전해주시는데, 그 새로운 법은 기존의 법을 폐기하고 법 없이 살아간다거나 아니면 반대로 더 철저하게 지금까지 했던 전통의 방식을 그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문자로 쓰여진 그 법이 점점 마음 안에 들어옴으로써 완성된다라고 하는 것. 겉으로 머무는 한정적인 법이 아니라 마음속에 새겨져서 더 이상 제한되지 않게 율법을 마음 안에 간직하고 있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시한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율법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 행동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마음 안에서부터 발견하고 만나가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시한 율법의 가장 새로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 겉에 있는 율법, 쓰여져 있는 그것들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서 한 명 한 명 하나님을 만나는 것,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내 마음이 움직여지기 시작하는 것. 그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묵상 주제는 능가하지 않으면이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신학교 때 살을 너무 빼고 싶어서 운동장을 뛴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다섯 바퀴를 목표로 잡고 뛰었습니다. 처음 한 바퀴를 돌 때는 음, 너무 쉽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아주 쉽게 쉽게 달려나갔죠. 그리고 두 번째 바퀴 때는 음, 조금 힘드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 바퀴를 뛰니 너무나 힘이 들어서 조금 회복되면 다시 뛰자 하고 다시 뛰었습니다. 근데 다 걷다가 다시 뛰면 더 힘들죠? 그래서 그날은 포기하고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 날도, 그 다다음 날도 똑같이 하다 보니 세 바퀴에 멈춰있는, 세 바퀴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랑 비슷한 시기에 함께 운동장을 뛰던 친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뛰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늘 세 바퀴째 멈추었는데 그 친구는 계속 뛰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기가 생겨서 두 바퀴를 뛰고 숨이 이렇게 턱 끝까지 타올랐지만 그 친구를 따라서 멈추지 않고 뛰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몸은 분명히 뛰고 있는데 이상하게 호흡은 점점 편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목표한 대로 세 바퀴에서 두 바퀴를 더 뛰고 들어왔습니다. 한 바퀴만 더, 하나만 더 라는 말은 우리에게 힘겨움을 안겨주는 말이기도 하지만 바로 그 시점에 우리는 성장하고 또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먹는 연습도 이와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오늘은 영상만 보고 기도는 하지 않는 것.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라는 생각이 어느새 휴식의 시간이 아니라 변명의 시간이 되어버린 순간 오늘 복음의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열매를 얻는 순간이 바로 그 조금 더라는 순간이라는 것. 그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거룩한 독서를 마치겠습니다. 마친 기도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